중고차를 구입하실 때 가장 중요한 것이 차를 잘 아는 좋은 딜러를 만나는 것이 가장 중요하지 않을까요? 좋은 차만을 거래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현주환 중고차 TV 현주환입니다. 자, 오늘 가져온 차량은요, 패밀리 차량으로다가 가장 많이들 선호하는 full size SUV 기아 모하비 차량을 가져와 봤습니다. 영상 끝까지 보시고 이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자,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요, 기아 모하비 차량입니다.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full size SUV 차량으로요, 온 가족이 탑승 가능한 칠 인승 차량 준비해봤습니다. 이 차량은 삼 점 영 디젤 차량입니다. 자, 외관부터 한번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량에 대해서 꼼꼼하게 옵션 그리고 상태 등을 안내해 드릴게요. 자, 이 차량은 마스터즈 등급의 옵션이 가장 많은 차량입니다. 삼 열 시트가 적용된 것이 특징이고요. 사용 안 할 시 폴딩해서 트렁크 공간으로다가 적극 활용이 가능한 차량입니다. 넓고 쾌적함이 이 차량만의 장점이라고 보실 수 있습니다. 이 차량은요, all black 차량인데요. 외관 상태 전반적으로 도장면 모두 깔끔한 컨디션을 보실 수 있는 차량입니다. 옵션으로 side step, full 엘이디 헤드라이트, 안개 등이 들어가 있습니다. 대형 에스유브이에서 느낄 수 있는 그런 편의 옵션들이죠. 파워 트렁크 탑재되어 있고요. 썬루프가 탑재되어 있어서 보다 시원한 개방감 느끼실 수 있고요. 외관 상태 보시면 상품화 과정을 모두 마친 차량이므로 전체적인 스크래치 없이 깔끔한 도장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자, 이 차량 제원부터 소개해 드릴게요. 이천이십일 년 차량이며 총 적산거리 삼만 이천백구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입니다. 이제 막 삼만 킬로미터 넘은 차량이므로 신차급 차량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중고차 구입에 중요한 성능 기록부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성능 기록부 보시면 이천이십 년 십일월 이일 최초 등록한 차량이며 정기검사 유효기간은 내년 십일월에 검사 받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성능보증보험사는 디비보험사에서 보증보험을 책임지고 있습니다. 현재 주행거리 삼만 이천백구 킬로미터 주행하였고요. 고객님들이 많이 걱정하시는 침수, 화재, 렌트, 영업이력 전혀 없는 차량입니다. 만약 이 부분이 상이하다라고 하시면 한 달에 이천 킬로미터 성능 보증이 가능하다는 점 꼭 참고하시고요. 사고 교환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그리고 하단에 보시면 자동차 세부 상태, 오일 누유, 누수, 미션 오일 누유, 불량함 하나도 없는 깔끔한 컨디션의 차량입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성능 기록부는요, 이월 이십삼일 입고된 지 한 달도 채 되지 않은 차량입니다. 자, 실내 한번 와봤는데요. 이 차량을 사십, 오십 대 분들이 선호하는 이유 중 하나는요, 이 버튼들에 보시면은 이렇게 글씨가 뭐 내비게이션, 맵, 라디오, 미디어 이런 버튼들이 어, 글자가 조금은 다른 차들보다 약간 더 크지 않을까. 그래서, 어, 보다 좀 직관적으로다가 보인다라는 거, 그게 좀 장점이기도 해요.
자, 한번 시동 한번 걸어 볼게요. 디젤 차량이니까 소음이나 진동이 어떤지 상태가 중요하겠죠. 자, 지금 시동을 딱 걸어 봤는데요. 냉간시 상태고요. 예, 삼만 킬로미터밖에 주행하지 않은 차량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 진동 소음 전혀 없는 깔끔한 컨디션의 차량을 보실 수 있습니다. 핸들 좌측을 보시게 되면은 차선 이탈 방지, 미끄럼 방지, 그리고 어, 실내 조명 온도를 조절할 수 있는 버튼과 파워 트렁크, 주유구 버튼, 전동식 브레이크 시스템, 그리고 hill stop control 위치해 있습니다. 자, 도어 쪽에 보시게 되면요, 우드로다가 상당히 고급스러움을 표시가 되어 있고요. 메모리 시트, 그리고 렉시컨 사운드 탑재되어 있고 윈도우 조작 버튼이 위치해 있습니다. 쓰리디 full 엘이디 계기판이 탑재되어 있고요. 앞에 유리 쪽에 보시면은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탑재되어 있습니다. 시야를 계기판 쪽으로다가 떨궈질 리 없이 어, 전방을 주시할 수 있는 이 옵션이 상당히 안전하게 신경을 쏜 옵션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좀 더 넓은 인포테인먼트 화면 보실 수 있고요. 그리고 유보 시스템 들어가 있습니다. 룸미러에 보시면 유보 시스템, 에스오에스, 그리고 하이패스 기능이 들어간 룸미러형이고, 어, 이 채널 블랙박스 들어가 있습니다. 인포테인먼트 그리고 공조기 컨트롤러 보시면요, 좀 더 글씨가 좀 크게 나와 있어요. 다른 차량들보다 요게, 어, 시인성에 좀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열선 통풍 시트 기어노브 주변으로다가 들어가 있고요. 이구형 컵홀더 위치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주행 모드가 이렇게 컴포트, 에코, 스포츠 모드가 변경할 때마다 이렇게 계기판이 모양이 바뀌게 되고 있습니다. 이 차량은 에스유브이 차량이기 때문에 뭐 snow, mud, sand 이렇게 조작이 가능해서 오프로드 캠핑에 상당히 용이하다라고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오토 홀드, 사륜 저속 기어, 핸들 열선, 그리고 주차 보조 시스템, 어, around view까지 여기서 조작이 모두 가능합니다. 그리고 가운데 보시면은 이렇게, 어, 센터 콘솔 쪽에, 어, 이렇게 수납함이 있는데요. 생각보다 상당히 적재가 많이 가능하다라는 점 장점이고요. 자, 이렇게 후진하거나 했을 때 around view가 후방 카메라 around view 모두 가능하고 주차 유도선 이렇게 변경 가능합니다. 자, 위쪽에 보시면은 이렇게 썬루프 있는데요. 썬루프 움직임 때라든지 닫힐 때도 깔끔하게 뭐 버벅이거나 아니면 이런 것들 없이 깔끔하고요. 시트 가죽 상태 또한 매우 양호합니다. 자, 시트 상태 보시면요, 운전석 많이 타고 내리거나 하면은 이렇게 날개 부분 쪽에 뭐 갈라짐, 이염, 뭐 이런 울음 이런 게 있을 수 있는데요. 그런 거 없이 깔끔한 컨디션 보실 수 있고, 보조석에서 보시면은 walk-in 시스템, 자, 자, 보조석 시트에서 보시면은 walk-in 시스템 있음으로써 이렇게 동승자가 만약에 잠자거나 할 때 이렇게 조절해 줄 수 있다라는 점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이 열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이 열 한번 와봤는데요.
어, 위에도 보면은 송풍구가 있고 이쪽에도 열선 시트 이렇게 이 단으로다가 컨트롤이 가능합니다. 보시면은 이 열에도 어, 공조기를 조절하실 수 있게 되어 있고요. 이백이십 볼트가 들어가 있습니다. 이백이십 볼트 인버터 들어가 있고 유에스비 컨트롤러 그리고 또 유에스비 포트가 양쪽 다 위치해 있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 기아 모하비 차량 마스터즈 등급의 삼 점 영 디젤 차량 만나봤고요. 이 차량은 이천이십일 년형 차량입니다. 이천이십 년 십일월 최초 등록한 차량이고요. 적산거리는 총 삼만 이천백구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입니다. 이 차량은 누유 누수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 일 인 신조 차량입니다. 키 두 개 다 모두 다 있고요. 가장 중요한 부분이죠. 이 차량의 판매 가격은 사천사백삼십만 원입니다. 사천사백삼십만 원에 판매 중인 기아 모하비 차량 만나봤는데요. 이 차량에 대해서 궁금하시거나 하신 분들은 밑에 하단에 현주환 중고차로 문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이 많이 도움되셨다라고 하면은 밑에 구독과 좋아요 버튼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이상 현주환 중고차 티비 현주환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